우리 비니가 일 등으로 하네 오늘은. 음, 비니 목욕해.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아침에 눈을 뜨면 청송이네 하루 시작.
다 그거 아니겠지?
하늘을 닮은 청송이, 푸른 산을 닮은 산이, 병아리를 닮은 아리, 청송이네 앵무새들.
물이 많아?
청송이는 짹짹짹, 산이는 아리야, 아리는 힐릴릴리, 사랑스런 나의 가족.
물이 너무 많아? 물 좀 빼줘. 수야 물이 많아? 물 너무 많아? 빼줄까? 너가 안 빠질 텐데. 비니 끝나면 엄마 물 빼줄게.
노래하고 춤을 춘다. 사랑이 넘치네.
안 젖었잖아.
하늘을 나르는 모모와 모찌, 새들이 잠들면 우리들 세상 쳇바퀴 돌리며 우리는 신나요.
<coughs> 음. 비나 털이 안 젖었잖아. 쏙 들어가야지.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그렇지, 비니처럼. 어, 수야처럼. 수야 쏙 들어가.
노래하고 춤을 춘다. 사랑이 넘치네. 하늘을 나르는 모모와 모찌, 새들이 잠들면 우리들 세상 쳇바퀴 돌리며 우리는 신나요. 우리에겐 꿈이 있죠. 작지만 소중한. 우리는 행복한 앵무새 가족, 우리는 친밀한 수구리 가족, 우리는 친밀한 애니멀 패밀리.
물이 좀 많은갑다. 애들이 안 들어가고 저 자꾸 한다. <laughs> 물이 좀 많으면 겁이 나니까 애들이 저리 발로 한쪽 발로 잡고.
우리는 친밀한 애니멀 패밀리.
수야가 대장, 수야가.
아침에 눈을 뜨면 청송이네 하루 시작. 하늘을 닮은 청송이, 푸른 산을 닮은 산이, 병아리를 닮은 아리, 청송이네 앵무새들.
그래, 목욕은 비나 수야처럼 저렇게 해야지. <laughs> 쏙 들어가지도 못하고.
청송이는 짹짹짹, 산이는 아리야, 아리는 일일일이 사랑스런 나의 가족 노래하고 춤을 춘다.
네, 나래야, 너 목욕해. 잘한다.
사랑이 넘치네.
반쪽 손 꽉 잡.
하늘을 나르는 모모와 모찌 새들이 잠들면 우리들 세상 쳇바퀴 돌리며 우리는 신나요.
다 했대, 나래 다 했대. 옳지. 비니 똥꼬도 씻고. 아이고 이뻐라. 나래 목욕하러 가. 목욕하고 와, 나래. 목욕하고 와. 나래 엄마한테 목욕하고 와요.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
목욕하고 와. 옳지. 우쭈부르.
아침에 눈을 뜨면 청송이네 하루 시작.
저렇게 저렇게 엉꼬도 신고. 아이고 착해라. 똑똑한 기라. 비니 다 했어.
하늘을 닮은 청송이, 푸른 산을 닮은 산이, 병아리를 닮은 아리, 청송이네 앵무새들.
아이고 덩치 좋은 비니 다 했어. 미래야 목욕해. 미래도 목욕해.
청송이는 짹짹짹, 산이는 아리야, 아리는 힐릴릴리.
아따 오래 한다. 아따 우리 비니 목욕 오래 한다. 엄마 목이 또 왜 이러냐.
사랑스런 나의 가족 노래하고 춤을 춘다.
자, 엉덩이도 씻고 날개도 씻고 머리도 감고.
기쁨이 넘치네. 우리는 행복한 앵무새 가족.
나와 나래 하게.
우리는 행복한 수구리 가족.
어, 나래야 목욕해. 미래야 목욕하고 와.
우리는 사랑스런 애니멀 패밀리.
목욕해 여기 와서. 빨리 나래 목욕해. 물이 좀 많으면 엄마 빼줘. 가만있어, 물 빼줄게.